오르비스 가고 싶지만 마법석 활성화 주문서가 없어 뚜벅뚜벅 올라가고 있는 몽짱돌. 제가 오르비스로 가는 이유는 최근 길드 콘텐츠가 생겨서 길드를 만들려고 합니다. 하지만 저는 친구가 없기 때문에 메소로 사람 5명을 구하고 길드를 창설했습니다. 길드 이름은 전사모. 전사를 사랑하는 모임인데요. 현재 저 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길드원을 구해보려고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가입 조건은 길드 이름에 맞게 2차 전직한 이후의 전사들인데요. 제가 왜 2차 전직한 이후의 전사들을 뽑냐면 1차 전직 때 고난을 이겨내고 2차 전직을 하셨기 때문에 2차 전직 이후로 했습니다. 그리고 참고 사항이 있는데 디코 오픈 채팅방이 없기 때문에 그저 낭만 길드입니다. 물론 제가 치지직에서 방송하고 있고 그리고 제가 디코나 오픈 채팅 관리할 만큼 능력이 부족합니다. 그리고 나중에 일이 생기기도 하고요. 그래서 안 만들겠습니다. 길드 들어가고 싶으시다면 이 영상의 댓글로 레벨, 직업, 이름 적어주시면 제가 추가하겠습니다. 아니면 제 방송에 들어오셔서 길드 가입하고 싶다고 말씀해주세요. 조금 번거롭겠지만 낭만을 위해서 어쩔 수 없습니다. 그리고 대충 직위를 만들었는데 아무래도 저한테 많이 보이고 성실한 사람은 부마스터까지 드릴 예정입니다. 학고라서 많이 신청하실진 모르겠으나 일단 모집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중요한 건 길드에 들어오시고 이상한 행동을 한다는 제보가 들어오고 제보 사진이나 영상이 오면 얘기를 들어보고 강퇴할 예정이오니 제발 낭만을 같이 지켜나가실 분만 들어오세요. 유튜브 시청자분께서 길드 신청하셔서 1인 길드가 2인 길드가 되었네요.